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고요 속의 외침 게임을 할 겁니다. 근데 혼자 할 순 없으니까 게스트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보는, 이분은 아니고 오랜만에 보는 사촌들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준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고요 속의 외침 게임을 할 건데, 자, 일단 팀을 정해야겠죠?
네. 되는지?
네.
네, 됐어.
오케이.
아쉽다.
뭘 졌다!
이겼다.
아니, 이 사람들 상대편이 제시어 아무거나 하나 정해놓고 그거를
자, 준비! 시작! 너랑 나!
너랑 나!
친구! 너랑 나!
너랑 나! 동갑!
네, 그럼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하죠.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진짜 하나도 안 들려.
이게 진짜 이거 막고 있으면 하나도 안 들려요.
이게 막고 있어. 아예 하나도 안 들려요. 여기서 합니다.
네, 여기서 합니다. 맞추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판 기한이
시작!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음식!
김치?
음식! 먹으면 개답답해.
보라색 음식?
먹는 거.
먹는 거?
답답해.
먹으면 답답하다고? 답답하다고? 답답한 게 뭐가 있어?
답답한 보라색 음식. 답답한 보라색 음식.
보라색.
아, 됐어 됐어.
다음 다음.
루피해피 종. 루피해피 종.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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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루피 해피.
루피 해피?
종.
루피 해피.
종.
종?
종.
루피 해피 종?
종.
무슨 종이지? <laughs>
푸들.
무슨 종이지?
푸들. 진돗개.
어?
푸들 진돗개 그런 거.
뭐라고?
푸들 진돗개 그런 거.
아, 이제 답답해. 안 들려.
아, 넘어가.
다시 다시. 다음 다음.
나 저게 뭐야? 님 저게 뭐야?
뭐라고?
노란색 음식. 노란색 음식.
좋아하는 노란색 음식.
노란색 음식.
노란색 음식. 단무지.
과일.
바나나.
과일.
바나나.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망고. 망고? 망고. 망고 아니야?
징그러운 거.
어?
징그러운 거.
뭐라고?
징그러운 거.
징그러운 거?
징그러운 거.
징그러운 거?
다리 6개. 눈알 4개.
아, 뭐라는지 안 들려.
거.
뭐라는지 안 들려.
혐오스러운 거.
아니, 보라색 음식. 바나나, 망고.
우리가 방금 먹은 과자.
우리가
우리가 방금 먹은 과자.
방금 먹은 과자?
먹은 과자.
식초.
아!
나초.
아!
고래밥.
아, full name! Full name!
고래밥 아니야?
아니, 첫 번째 거 full name!
식초.
아니, 아닌데!
식초 full name이 있어? 촉촉한 식초.
아니, 그거랑 어?
촉촉한 식초 아니야?
뭐?
아니야? 아, 식초 맞아?
칙촉이랑 비슷한 거. 칙촉이랑 비슷한 거.
식초이랑 비슷한 거? 식초랑 비슷한 게 뭐가 있지?
수분 많은 저 과자.
뭐라는지 안 들려!
수분 많은 초코 과자. 수분 많은 초코 과자.
안 들려, 진짜 안 들려.
우리가 이따 찍을 거. 우리가 이따 틱톡으로 찍을 거.
끝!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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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연기!
아, 너무 어려. 아니, 진짜 하나도 안 들려.
연계.
아니, 망고벌레가 뭐야?
망고벌레 알지?
망고벌레가 뭐야?
처음 들어봤어.
자, 첫 번째 제시어.
오케이, 시작.
아이린!
아이린.
아이린이 속한 그룹!
아이린 소속사.
슬기!
아?
슬기!
아이린 쓰레기.
어?
쓰레기.
아이린!
아이린. 그게 뭐?
그룹!
어?
그룹!
그룹?
어!
레드벨벳.
뭐!
레드벨벳.
어, 맞아, 맞아. 우한폐렴!
너 좀 조용히 해라, 이 새끼야.
어?
우한폐렴!
유가포?
우한폐렴!
어, 뭐 안 들려?
우한폐렴!
유러피안?
우한폐렴!
유한대령?
짜장면!
삼변!
짜장면! 누구 거야?
삼변이 뭐야?
지금 찍고 있는 거!
어?
지금 찍고 있는 거!
지금 듣고 있는 거 노래.
찍고 있는 거! 올리 어디다 올려? 아니 지금
유튜브. 유튜브.
오.
뭐야, 이거 뽀록인데?
기준이 형!
어?
기준이 형!
귀여운 거?
기준이 형!
기른 거.
이게 왜 나야?
기준이 형! 기준이 형!
기역.
기준.
기중이.
눈썹!
안중근, 안중근, 안중근.
눈썹! 눈썹! 눈썹!
기준이 형. 성기준.
정근?
성기준.
장근진.
성기준.
정기중.
눈썹. 눈썹.
중섭.
누구 닮았어?
UFO섭.
누구 닮았어?
어?
만화 캐릭터.
만화 캐릭터.
누구 닮았어?
어?
누구 닮았어?
도라에몽, 스폰지밥, 짱구.
오!
짱구. 짱구.
와, 씨.
우리나라 전통 음식.
우리나라 전통 음식 김치,
말고.
비빔밥.
오! 끝.
아이.
시작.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치는 사람인데
피아노 치는 사람.
그 유명한 노래
설명이.
그거 세균 영어로.
어?
세균 영어로.
뭐라고?
세균 영어로.
결혼?
세균.
유태주? 에?
세균 영어로.
태국?
세균 영어로.
타일랜드.
뭐라고?
타일랜드.
맞아, 맞아. 그 거기다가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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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이거 못해. 얼음, 얼음.
얼음.
얼음 부어.
얼음물.
얼음물을 내 위에다가 부어. 얼음물을 내 머리 위에 부어.
Ice bucket challenge.
어, 맞아, 맞아.
오.
그거 있잖아.
뭐라고?
그 이름이 길어.
어?
이름이 길어.
200m.
뭐뭐뭐뭐뭐.
천천히 해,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아, 첫 글자 맞아. 들어. 랄라 랄라 랄라
랄라랜드. 렐라 모짜렐라.
랄라 오스
신데렐라. 어?
라.
신데렐라.
어, 그거 비슷해. 신대빼.
렐라.
신대빼.
렐라.
일꾸스 쿠크다스.
어?
쿠크다스 앞 글자만 따봐.
패스해, 패스.
어, 패스 패스 패스. 아.
우주선. 우주선.
비빔국수면.
우주선. 우주선. 우주선.
추가열.
영화, 영화.
영화.
우주선.
김수현.
우주선. 우주선.
유수연.
우주. 우주. 어?
우.
우주. 어. 올라가.
우.
영화, 영화.
그게 뭐야?
영화.
영화.
우주로 올라가는 영화.
유승호?
어.
나 모르는데.
몰라?
몰라.
패스, 패스. 지하철 3대. 지하철 3대.
지하철 3대.
3 인물.
어?
지하철 3대 인물.
3대 인물. 3대 인물.
어.
지하철 1호선.
어. 아니, 사람. 사람.
사람.
노래 끝났어.
부는 거.
끝났어. 아, 끝났어? 한참 전에 끝났구나. 이건. 아, 못 봤어.
준비 시작.
핸드폰.
핸드폰.
배터리 없을 때.
베토벤.
배터리 없을 때.
베토벤.
배터리.
피아노.
배터리 배, 배, 터, 배, 터, 터리.
벤. 토. 배. 터. 이.
배터리.
배터리.
없을 때.
없을 때.
없을 때. 뭐 해야 돼?
보조 배터리.
아이, 뭐 해야 돼? 뭘 해야 돼?
충전.
뭘 찾아야 돼?
충전.
뭘 찾아야 돼?
코드.
<laughs> 뭘 찾아야 돼? 그 이름이 뭐야?
코드.
그거 말고.
배터리 없을 때 충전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하늘 나는 비행기 말고 비행기. 저기요, <laughs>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말고 딴 거.
전투기.
그거 말고 말고 딴 거.
전투기. 하늘을 나는 전투기.
딴 거, 딴 거.
공군.
그거 말고.
공군.
그거 아니.
기장.
비행기 말고.
승무원.
뭐라고?
승무원.
뭐라고?
승무원.
말고 아니.
기장, 기장.
비행기 날아가는 거, 날아가는 거, 날아가는 거, 날아가는 거.
비행기.
두두두두두두두.
하늘을 나는 거.
날아가. 아, 패스, 패스, 패스.
우주선.
그 무한도전 멤버 옛날 무한도전.
무한동력! 무한동력! 에너지!
무한도전.
무한동력!
무한도
태양광! 태양광 에너지!
TV 프로그램 무한도전. 무한도전.
점! 아, 도전!
도전.
무한도전!
무한도전 멤버.
멤버!
멤버 누구야?
유재석!
말고 또 말고 말고
정준하! 노홍철! 길!
다 왔어, 다 왔어. 말고 말고 마지막 누구야?
박명수!
아, 누구 있어? 너 웃을 때 어떻게 웃어? 웃을 때
유승호!
웃기면 어떻게 웃어?
웃을 때! 웃을 때 배 아프네?
패스, 패스.
개 아깝다.
손톱, 손톱, 손톱,
콘돔? 뭐? 콘돔?
손,
콘! 돔!
손톱,
돈, 돔!
손톱.
돌, 돔!
아, 됐어요. 됐어요.
끝!